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룻기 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룻기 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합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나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장에서 보여주는 룻의 모습은 당당함과 겸손함이 있었습니다. 왜 당당할까요? 아, 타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삭을 줍게 해달라는 이 당당한 요청은 아주 매우 대담한 모습이었고요. 동시에 이 겸손함은 무엇이었습니까? 보아스가 베푸는 친절 앞에서 아주 겸손한 모습을 진정성으로 보여주었죠. 반면에 이 나오미는 룻에 비해서 매우 수동적인 모습을 보였는데 룻이 이삭을 주우러 밭에 나갔을 때에 나오미는 그저 그 룻의 모습을 허락해준 모습이 전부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삼 장에 들어와서 이제 룻이 이 보리추수와 밀추수가 진행되는 칠 주 동안 열심히 일하며 나오미 자신을 돕고 공경하는 모습을 통해서 나오미는 이제 룻을 향한 담대한 계획을 여기서 세우게 되고 있습니다. 오늘 자 일 절의 말씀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아멘. 자, 나오미가 룻을 부르는데 자 어떻게 부릅니까? 내 딸아. 자, 이 말은 절대 가벼운 말이 아니죠. 지금 룻이 칠 주 동안 추수가 이루어지고 있는 이 보아스의 밭에서 열심히 이삭을 주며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자, 다시 말해서 룻을 통해서 지금 나오미의 가정이 유지가 될 정도로 생계의 절대적인 역할을 지금 누가 감당합니까? 룻이 감당하고 있었죠. 자, 이렇게 나오미는 자신과 가정을 위해서 헌신적이며 일하, 일하는 충성된 이 룻의 모습이 너무나 고맙고 사랑스러워 보였던 것이었습니다. 나오미 이렇게 열심히 수고하는 룻이 너무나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며, 그러면서 그를 더욱더 가장 친밀한 단어로 내 딸아 부르게 된 것이었죠. 자, 그러면서 나오미 이제 너를 위해서 자 무엇을 구해야 된다고요? 안식할 곳을 구해야 되지 않겠느냐 말하죠. 참으로 자 그러면 룻이 안식할 곳이 있어야 복된 자 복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룻이 안식할 곳을 구해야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이 룻이 안식할 곳은 바로 남편과 가정, 이 두 가지가 룻의 가장 안식할 장소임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룻, 너도 결혼해서 좋은 남편과 좋은 가정을 만나서 참된 안식을 구해야 되지 않겠느냐, 지금 이것을 제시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룻에게 있어서 이 결혼, 결혼 이후에 안식과 축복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동안 사실 룻의 인생이 어떻습니까? 그동안 상처와 아픔이었죠. 남편도 죽고 자식도 없는, 그래서 불행한 인생을 살, 살아오게 되었던 것이었죠. 그래서 당시 여인들은요, 이렇게 남편의 사랑을 받고 자녀를 낳은 것이 여성에게 있어서 최고의 행복으로 이해되었던 것입니다. 즉, 특별히 이 결혼을 통해서 낳은 자식은요, 가정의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는 방법과 같았던 것입니다. 자, 만약 그런데 결혼했는데도 자식이 없다면요, 그 집안은 매우 불행하며 미래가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된 것이었죠. 그러니 나오미가 봤을 때 이 정말 일차적인 목적은요, 룻이 자 무엇을 해서요? 결혼해서 좋은 남자를 만나는 것이었고, 그 남자를 통해서 자녀를 낳게 하는 것이 최고로 복되게 하는 상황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을 따져보면 지금 나오미는요, 룻의 미래와 더 나은 인생을 위해서 생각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나오미는 룻이요, 모든 것을 버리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하나님이 그녀를 복되게 하기를 진심으로 축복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나오미가 룻을 위해서, 자, 그러면 이 룻의 인생을 위해서, 자, 이 나오미가 제안한 사람이 누굽니까? 자, 이 절의 말씀을 자, 같이 함께 봅니다. 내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깎으리라.
아멘. 자, 여기서 보시자, 이 나오미가 소개해주는 결혼 상대가 누굽니까? 보아스이죠. 자, 나오미가 이렇게까지 제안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보아스는 단지 룻에게 많은 배려와 호의를 베풀어서 가정의 생계를 이어주기 위한 고마운 사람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근거가 있죠. 바로 우리의 무엇입니까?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자, 같이 합니다. 친족이 아니냐. 자, 친족이라면 어떤 가능성이 있습니까? 자신들의 기업을 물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여기서 보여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나오미가 지금 제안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이제 보리타작을 하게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리타작은요, 한 해 추수를 이렇게 추수하면서 축제 분위기 속에서, 흥겨운 분위기 속에서 이 모든 타작의 일들이 진행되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 밤에 이제 룻을 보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결혼 작업을 여기서 진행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요, 보세요. 한 시어머니가 몰래 한 밤에 며느리를 몰래 결혼시키기 위한 계획을 꾸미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어떻게 보면요, 인간적으로 자기 목적을 위해 시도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잘 보세요. 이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과정을 허용하시며 이것을 통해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 하나님은요, 이 룻에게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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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룻에게 아직은 가능성이 적어 보이지만 참된 안식과 결혼의 축복의 길을 열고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길을 걸어갈 때에 주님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룻에게 가장 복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복된, 이 복된 길을 열어주었음을 우리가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안에서 구원과 영생을 얻었으며 그 안에서 참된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승리와 모든 능력을 부어줄 수 있음을 믿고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은 복된 길입니다. 믿음의 길은요, 절대 우리가 절대로 우리가 실수하며 우리가 실패 길이 아니라 믿음의 길로 걸어갈 때에 참으로 때로는 연약하며 부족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믿음의 길은요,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예수 안에 있는 길이기 때문에 가장 복된 길임을 믿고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따라서 믿음의 길에서 늘 기도하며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붙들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가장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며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심을 아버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나오미가 룻에게 보아스를 만나게 하는 이 모든 아버지 하나님 이 계획들이 때로는 아버지 인간적으로 이렇게 무엇인가 자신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분명한 사실은 이 모든 싸움 상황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이 모든 길을 허용하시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상처받은 가정 속에 주님께서 축복과 안식과 믿음의 복을 허락해 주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예수 안에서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심을 아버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뭐 연약함도 많이 있고 결핍도 많이 있으며 모자람도 많이 있겠지만 우리 주님께서 이 모든 길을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가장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응답의 은혜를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의 능력을 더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그 지혜 가운데 더욱더 믿음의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차 어떻게 될지 우리가 아버지가 한치 앞도 인생을 우리가 아버지가 알 수는 없겠지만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믿음의 길이야말로 가장 복된 길이요 은혜의 길이며 생명의 길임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